의자 잡고 런지. 이 동작은 하체 운동으로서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강화시키는 데 좋습니다. 먼저 의자를 잡고 옆으로 선 자세에서 한 손은 옆구리에 올려놓고 앞뒤로 충분히 간격을 넓게 벌리고 섭니다. 이때 뒷발은 발 뒤꿈치를 바닥에서 떨어뜨려 세운 자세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일직선으로 밑으로 내리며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하는데요. 완전하게 무릎이 바닥 가까이로 닿는 게 아니라 가볍게 살짝만 구부려서 앉았다 일어났다를 연속적으로 반복합니다. 이 동작을 오른쪽 왼쪽 번갈아가며 실시하고요. 호흡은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에 후, 후 내쉬며 실시합니다. 자, 함께 해볼까요?